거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어, 젠다이를 조적을 연장을 해줘서 롱 젠다이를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욕조 시공을 해드리고 앞에는 이제 조적 커버 마감해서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플랫 라운드형 변기를 사용했고 치마형 변기 이렇게 해서 원피스로 이렇게 맞춰드렸어요. 어, 콘센트도 기왕이면 조금 그레이다 보니까 그레이에 가깝게 최대한 색깔을 맞춰드렸고요. 큰 레이아웃 변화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샤워기 쪽은 무광 슬라이드 바를 채택해 드렸고요. 어, 밑에 쪽에는 나중에 신생아가 나오게 되면 이렇게 안아서 씻기는 경우를 대비해서 샤워기 고리를 좀 낮게 이렇게 설치해 드렸습니다. 환풍기는 힘펠에서 나오는 역풍 방지 기본형 환풍기고요. 매립형 휴지걸이를 이제 시공해 드리면서 깔끔하게 이렇게 기본적으로 완성했다 보시면 됩니다.